안녕하십니까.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기업의 역사로 주식을 보는 이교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오늘 조금 데미지가 많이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7.39로 끝났어요. 진짜 아주 폭포수를 떨어뜨린 모습이 나왔는데 많은 분들이 솔직히 깜짝 놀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갑자기 왜 이러지? 이런 솔직히 네, 진짜 아니 뭐 무슨 말도 안 나오죠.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도 여러분 어쨌든 지금 많이 고민하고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은 과연 이거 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그럼 이제 지금 버려야 되는 것인가? 오히려 가는 거 아니었나? 이런 생각들을 충분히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같이 조금 핵심적인 내용을 공유하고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네, 진짜 의리 아닙니까 여러분? 정말 그냥 저도 진짜 힘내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 여러분 정말로 힘내라는 의미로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진짜 좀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얻어가시는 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본적 분석 말고 바로 기술적 분석으로 볼 거예요. 차트를 보고 기술적 분석을 한번 볼 건데, 차트 보기 전에 여러분 반드시 아셔야 될 우리 세 가지 관점이 있어요. 주식을 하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될 세 가지 관점. 이 관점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보고 얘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차트 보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시로 볼 종목은 BH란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으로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점 종목을 잡는 방법, 그 다음에 저점에서 고점으로 올라갔을 때 이렇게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 진짜 수익률을 극대화시켜야죠 여러분. 만약에 내가 팔았는데 팔고 나서 더 올랐어요. 그러면 네, 진짜 속 많이 쓰리죠. 그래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고 저점 종목을 잡고, 근데 종목이 올라가다 보면 무조건 뭐 두 달 내내 세 달 내내 계속 올라가진 않아요. 정말로 중간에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분명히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거를 우리는 피할 수도 있어야 되고 또는 기회로 삼을 수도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기회로 삼는 법까지. 자, 그래서 저점에서 잡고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고 기회로 만드는 이것까지 우리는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같이 한번 볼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1번 수급입니다. 수급. 자, 수급. 돈이 들어와야 돼요, 여러분. 자, 이 차트 이거 보시면 여기 5월 3일이에요. 근데 제가 선을 그냥 이렇게 그어볼게요, 여러분. 자, 5월 3일 기점으로 여기랑, 자, 여기랑 여기 거래대금 좀 비교해 보세요, 여러분. 자, 앞전에는 500억도 안 들어와요. 500억도 안 들어옵니다. 진짜 정말로 거래대금 돈 안 들어온다. 그러니까 주가 어때요, 여러분? 솔직히 그렇게 크게 막 힘이 없죠. 진짜 힘도 없고 뚝심도 없습니다. 근데 자, 5월 3일 기점으로 5월 3일에 바로 거래대금이 여러분 이날 얼마가 들어옵니까? 3천억이 넘게 들어와요. 3천억이. 3천억 들어오니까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힘이 달라지죠. 힘이 달라집니다. 올라가는 거 보세요. 계속 3천억, 3천억 들어오고 매집되고 그 다음에 쭉쭉 계속 매수세 들어오니까 그냥 바로 신고가를 찍어버리죠. 이게 여러분 결국 뉴스나 모멘텀이 아무리 뭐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주식시장의 속성, 뭐 테마의 속성, 이런 법칙, 규칙을 싹 다 무시하고 뚫을 수 있는 게 이게 결국 수급의 힘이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수급이 잘 들어오는지 또는 수급이 들어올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한 관점을 꾸준히 지켜보는 것이 좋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모멘텀입니다. 모멘텀. 자, 모멘텀 이거 여러분 단어 뜻을 모르시는 분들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이 단어 뜻을 잘못 알고 있는 분들도 좀 계셔가지고 제가 그냥 사전을 들고 왔습니다. 보시면 모멘텀 여러분, 자, 주가가 상승하고 있을 때 얼마나 더 상승할 것인지, 하락하고 있을 때는 얼마나 더 하락할 것인지 나타내는 지표다라고 이렇게 사전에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좀 설명이 되죠. 자, BH라는 종목 제가 예시로 이제 갖고 왔는데 이 친구가 어떤 테마인지 혹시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자, 애플입니다. 애플. 아이폰 여러분 아시죠? 자, 애플 테마의 사실상 대장 같은 녀석인데, 그러면 BH의 상승 모멘텀이 뭡니까? 애플이 핸드폰을 잘 팔았다라고 하면 상승 모멘텀인 적이에요. 상승. 자, 근데 애플이 핸드폰을 못 팔았다 하면 뭡니까 여러분? 이거는 하락 모멘텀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야 될 게 뭐냐? 상승이든 하락이든 모멘텀은 기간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간. 그러니까 여러분 상승 모멘텀, 제 핸드폰 잘 팔았어요 라고 해서 계속 갑니까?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1년, 2년, 3년 계속 갑니까? 아니죠. 심지어 핸드폰 못 팔았어, 떨어져요. 그러면 하락 모멘텀 계속 떨어집니까? 계속 주가 계속 떨어질까요? 막 100원 되나요? 아니란 말이에요. 진짜. 그러면 결론이 이겁니다. 우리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모멘텀을 파악해가지고 얼마간의 기간 동안 어떤 스탠스를 취하냐, 이런 것에 따라서 나의 수익률이 천차만별이 된다. 이래서 여러분 정말 모멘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2번 모멘텀, 이 모멘텀을 항상 잘 파악해야 돼요. 얼마만큼의 힘이 있는 모멘텀인가, 이거를 잘 파악해야 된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3번. 자, 3번은 저항과 지지입니다. 저항, 그 다음에 지지. 자, 저항과 지지라는 건 솔직히 말해서 기술적 분석, 우리가 차트에서 딱 얘기하는 거예요. 자, 가장 기본적인 거거든요, 여러분. 근데 자, 요거 혹시 딱 말씀드릴게요. 지금 제 차트 여러분 보시죠. 제 차트랑 솔직히 여러분이랑 또 뭐 다른 전문가들이랑 다 달라요. 솔직히 다릅니다. 제 차트 같은 경우는 일단 말씀드릴게요. 자, 요거 여러분 까만색 하나, 둘, 셋, 까만색 줄이 3개 있어요. 요거를 제 차트에서 이제 요거 볼린저 밴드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빨주, 노초, 파까지. 요건 여러분 이평선이라 그러죠. 이동평균선의 줄임말입니다. 이평선.
자, 빨주 노초파 50, 20, 60, 120. 자, 근데 저는 보라색 더 있어요. 남보까지 있습니다. 자, 그래서 240, 480. 요건 장기 평선이라 그럽니다. 아시겠죠? 자, 그다음에 선행 스팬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일목균형표라고 해서 제 차트 보시면 여기 하늘색, 주황색 이렇게 막 구름같이 있죠. 네, 실제로 우리가 구름대라고 합니다. 이 구름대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매물대가 있습니다. 매물대. 여기 회색으로 이렇게 쭉쭉 무슨 계단처럼 만들어져 있는 거. 요거 여러분 매물대라는 겁니다. 자, 근데 왜 제가 갑자기 제 차트를 이렇게 하나하나 다 설명드렸냐? 자, 저는 사실 옛날부터 주식을 거의 이제 뭐 전문가 생활을 20년 했지만은 항상 차트를 이렇게 봤어요. 차트를 이렇게 봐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런 식으로 보냐? 지금 보시면 이 차트에 맞게 다 차트가 움직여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바로 말씀드릴게요. 자, 1번 저항이 무슨 말이냐? 내가 주가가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쉽게 말해서 걸그치는 거, 부딪히는 게 있으면 다 저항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반대로 주식이 떨어지는데 이 떨어지는 와중에 한 번씩 밑에서 받아줄 것들, 즉 받쳐줄 것들이 있다. 이게 다 지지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평선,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 매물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저항이 될 수 있고 지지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진짜 내가 수익률을 크게 보고 싶다면 항상 저항과 지지를 파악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아까 말씀드렸던 1번, 2번 수급과 모멘텀에 의해서 내가 어떤 스탠스를 취하냐, 어떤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나의 수익률이 바뀐다. 진짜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것도 여러분 오늘 보세요. 자, 지금 BH라는 종목이 오르고 있어요. 오르고 있는데, 자, 지금 오르는데 여기 보시면 자주색 보이시죠? 요거 장기 평선이에요. 이거 맞았죠? 지금 맞았어요. 그러니까 더 못 올라가죠. 못 뚫고 지금 못 올라가는 거예요. 이러니까 저항. 네, 이해되셨죠, 여러분? 자, 근데 또 여기서 한번 받아주죠. 여기 매물대 안에서 여기는 지금 받아주죠. 이 밑에서 받아주니까 한 번 더 오르고, 이런 것들이 지지라 이겁니다. 즉 그래서 우리가 저항과 지지를 확실하게 차트적인 부분에서 기술적 분석에서 파악을 하고 봐야지 우리가 진짜 제대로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 차트 지금 매물대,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 그 다음에 이평선, 나도 이런 식으로 좀 차트 만들고 싶다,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궁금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여러분, 네, 개인 번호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는 뭐 개인 번호입니다. 네, 010-4407-6279. 네, 여기 번호로 연락 주세요. 여기 번호로 차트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그냥 네, 요런 거 지금 차트 설정하는 법 요거 싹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러니까 나도 저렇게 차트 설정해가지고 저항 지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셔가지고 네, 요렇게 차트 똑같이 만들어서 뭐 저랑 같이 보셔도 되고 그렇게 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방금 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가 되셨다면 이제 한결 수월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현재 구간에 대해서 저항과 지지를 먼저 잡겠습니다. 자, 이제 줄었죠. 그러니까 축소가 됐습니다. 자, 지지 라인이 얼마냐면 52,800원, 그냥 53,000원 잡겠습니다. 53,000원.
자, 53,000원. 그리고 저항 뚫어야 되는 구간이 얼마냐면 55,600원이에요. 자, 그러면 53,000원부터 55,600원 요 사이를 우리가 어떻게 스탠스를 잡아야 되는지 알아야 됩니다. 그럼 뭘 알아야겠습니까? 쉽게 말해서 이 포스코인터내셔널 이렇게 떨어뜨린 이유가 무엇인지, 그 떨어뜨린 주체가 과연 어떤 의도를 갖고 있는지 근거를 가지고 한번 예측을 해보자고요. 자, 바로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일단 자, 수급, 여러분 아까 제가 말했죠. 1번 수급부터 봐야 바로 볼 겁니다. 자, 보면 왜 오늘 이렇게 됐냐면, 자, 개인들은 원래 그동안 팔았어요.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원래 우리 보통 개인들 매매 이 형세는 추세는 안 봅니다. 왜냐면 개인들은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뭐 한 1,000명이 종합운동장에 모여가지고 같이 주식하는 거 아니죠. 그래서 안 봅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기관이랑 외인을 알면 돼요. 자, 사실 뭐 기관이랑 외인도 뭐 당연히 얘네가 하나가 아니에요. 외인들도 뭐 수천 개의 업자들이 있을 거고, 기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수천 개의 회사들이 있겠죠. 근데 어쨌든 얘네가 이렇게 매수 매도 한다는 건 그래도 얘네는 솔직히 주식 빠꼬미들이에요. 진짜 하루 종일 주식 보는 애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계산이 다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추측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결론은 이겁니다. 지금 보면 여기서 기관은 계속 사다가 오늘 팔아제꼈어요. 기관이 오늘 팔아제꼈습니다. 외인은 어떻습니까? 외인은 솔직히 별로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기관만 팔았습니다. 오늘 그러면 이거 왜 이렇게 떨어졌냐? 그냥 기관 애들이 다 팔았기 때문이에요. 그죠? 기관 애들이 다 팔았습니다. 그러면 외인들은 아무것도 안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 기관이 판 물량을 누가 샀습니까? 다시 볼게요, 여러분. 누가 샀습니까? 개인들이 샀죠. 네. 자, 다시 말하자면 근데 개인은 뺍니다. 어쨌든 근데 개인들이 사 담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건 기관은 왜 팔아 제꼈고 그 다음에 외인은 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냐, 이거를 이제 우리가 추측해 봐야죠. 자, 그러려면 아까 말씀드린 바로 모멘텀, 2번 모멘텀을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바로 얘기할게요, 여러분. 오늘 일단 수급이 얼마 들어왔습니까? 자, 절대 적지 않게 들어왔어요, 여러분. 자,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900억 들어왔습니다. 950억, 약 1000억 가까이 들어왔어요. 떨어졌는데 오히려 개인들이 1000억 정도로 샀단 얘기예요. 근데 문제는 자, 외인은 아까도 말했지만 아무것도 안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거예요. 얘네는 그럼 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을까? 얘네는 지금 오히려 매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케이, 어떻게 되는지 차라리 관망하자라는 스탠스를 잡고 있는 거예요. 왜? 자, 우리 좀 있으면 여러분 대한민국 추석입니다. 추석인데, 자, 추석이니까 앞으로 돈이 한번 빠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추석 아니잖아요. 우리랑 추석 아니잖아요. 우리나라만 추석이잖아요. 그러니까 개인들 돈이 빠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외인들은 사실상 저점을 한번 잡아보겠다라는 마음으로 오히려 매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 애들은 솔직히 말해서 이제 개인들 돈 빼니까 미리 선제적으로 투매 물량이라고 해서 물량을 그냥 던져버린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개인들이 사실 뭐 여러분 뭐 추석 진짜 이런 거 생각하고 하시는 분들 있긴 진짜 있습니다. 하지만 뭐 아닌 분들도 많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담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할게요, 여러분. 자, 외인들은 이런 현재 기간적 이제 리스크 그리고 그 다음에 모멘텀을 생각해가지고 오히려 매집을 하고 있다. 왜? 얘네는 대왕고래 지금 이거 제대로 한번 터지겠다라고 외인 놈들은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개관놈들, 아 죄송합니다. 기관, 네, 기관놈들은 지금 먼저 뺐단 얘기예요. 근데 얘네가 먼저 뺐으면은 주가가 지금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그럼 얘네 그 다음 스탠스는 뭘까요? 저점 만들었으니까 오히려 저가 매수 들어가겠죠. 저가 매수 들어갈 겁니다. 진짜로. 그러면 쉽게 말해서 물량을 계속 사고 있던 개인 투자자분들은 그냥 얘 계속 사다가 얘네가 분명히 오케이 한번 띄울 때가 올 거예요. 맞잖아요. 얘네 저가 매수 들어오면 여러분 오늘 수급 봐요. 1,000억 가까이 들어왔다니까요. 7% 떨어지는데 1,000억을 샀다고요. 자, 그러면 저가 매수 들어올 때, 나중에 저가 매수 들어올 때 그 다음에 여기 매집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얘네가 들어온 매집해 놓은 금액에다가 기관 애들이 돈을 퍼붓는다? 그럼 주가 여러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중요한 건 뭡니까? 자, 이때 얘네가 빠져나가겠죠. 그러면 이런 생선 가시뼈 같은 차트 요런 게 나온다 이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거에 당하면 안 되죠. 쉽게 말해서 요거 때 우리가 빼면 되잖아요. 비중을 한번 줄이던가 아니면 전략 매도를 하던가 하면 된다 이겁니다. 결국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타점만 정확히 수급을 이용해서 타점을 알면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진짜 그냥 이기는 거 되는 거예요. 이길 수 있어요. 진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맨날 아무것도 솔직히 우리 대한민국 일반 투자자분들이 제일 실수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자, 그냥 포스코인터내셔널 사놓고 오를 때까지 기다리니까 이러니까 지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기관이나 외인들한테. 여러분 솔직히 대한민국 이 주식시장인 거 삼국지예요. 옛날에 위촉오 진짜 우리 저 대한민국의 삼국시대 고려, 백제, 신라처럼 외인, 기관, 개인 이 우리가 치열하게 주고받고 한다고요. 근데 거기서 어떻게 이기려냐면 우리는 개인 투자자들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그 수급을 이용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 수급을 이용하려면 뭘 알아야 됩니까? 결국에 타점을 정확히 알고 대응을 하면 된다 이거예요. 근데 이 타점 모르시는 분들이 솔직히 말해서 정말 천지백깔이죠. 그래서 그냥 딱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개인 번호 오픈하겠습니다. 010-4407-6279 이 번호로 연락 주세요. 연락 주십시오, 진짜. 그래서 아까처럼 저처럼 차트 설정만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차트. 근데 종목 대응, 내가 이 타점을 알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다, 그런 분들은 포스코인터내셔널 다 치면 어려우니까 그냥 포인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포인, 네, 포인, 포인이라고 보내주시면 그냥 알려드리겠습니다. 타점 공유해드릴 거예요, 진짜로 공유해드릴 겁니다. 포인 보내주십시오. 근데 둘 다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냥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그냥 무료로 다 알려드립니다. 진짜 돈 안 받아요, 여러분. 무료로 다 알려드릴 테니까 언제든 연락 주세요. 번호 저장해 놓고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언제든 또 연락 주시고 이런 식으로 계속 연락 주셔도 됩니다. 전혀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왜 이렇게 무료로 알려주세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런 게 많아가지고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린 이유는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우리 대한민국 일반 투자자분들이 더 똑똑하고 그 다음에 더 멋진 개인 투자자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옛날부터 우리 솔직히 대한민국 시장 뭐 그렇게 나쁜 시장 아니었어요. 진짜 여러분들 옛날에 뭐 대한민국 시장 쓰레기라고 했었던 때가 뭐 있었을까요? 아, 있기야 있었겠지만 <laughs> 옛날에는 여러분 우리 지금처럼 스마트하게 발전되지 않았을 때 대한민국 시장 괜찮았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지금은 하나같이 한다는 말이 대한민국 시장 쓰레기라서 미국 주식하러 간다 그래요. 왜 이렇게 됐습니까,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뒤통수 하도 맞고 데미지를 많이 입어서 그래요. 누구한테 맞았습니까? 아까 말했듯이 개관, 아이고 그 멍멍이들 미안해. 기관이나 외놈들, 외인들한테 당했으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 뒤통수 맞아가지고 개인 투자자들이 당해서 그래요. 근데 왜 맞았습니까? 모르니까 맞았단 거예요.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고 어떻게 타점, 수급을 봐야 될지 모르니까. 그니까. 근데 그걸 알면 어떻겠어요? 알면 안 당하죠. 알면 한국 주식 여러분 빠져나가겠습니까? 안 빠져나가죠. 왜? 우리나라에서 주식하는데 얼마나 편합니까? 뉴스 하루 종일 좋은 뉴스 뭐 이런 거 나쁜 뉴스 언제든 다 체크할 수 있고 심지어 또 수급 어떻게 들어오는지 실시간으로 내가 핸드폰만 볼 수 있다면 하루 종일 내가 눈 떠 있는 시간에 대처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미국 주식 그게 가능합니까? 여러분 미국 주식 그렇게 하시려면 일상생활 패턴을 바꾸셔야 돼요. 그냥 새벽에 자면 안 돼요. 새벽에 주식해야 돼요. 낮에 자고. 그거 여러분 하십니까? 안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 영어 가능합니까? 영어 가능하시다면 당연히 하셔도 되죠. 근데 영어 안 되면 여러분 쉽게 말해서 엔비디아 무슨 뉴스 나왔는데 뭐 읽을 수 있겠습니까? 어렵잖아요. 그 번역기 언제 돌려가지고 언제 돌려서 그거 투자 원칙 잡아가지고 하겠습니까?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미국 주식을 하던 뭘 하던 간에 있잖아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주식에서 오히려 지식을 쌓고 정보를 얻어서 그렇게 나의 투자 원칙을 세워서 그냥 주식을 잘 하면 됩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무료로 그냥 돈도 안 받고 유튜브 영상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솔직히 제가 이 유튜브 그런 식으로 타점 알려드리고 그런 걸로 돈 벌려고 했으면, 아, 여러분 제가 장사하면 됐죠. 유튜브가 아니라 어디 저 네이버 밴드 같은데 올려가지고 그래서 사람 모아서 강의하면 됩니다, 여러분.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있어요. 안 하잖아요. 왜 이렇게 합니까? 여러분들이 오히려 진짜로 똑똑하고 현명한 투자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 마음 하나밖에 없습니다. 진짜.
그래서 그렇게 내가 진짜 그래 나 그런 사람이 한번 돼보고 싶어, 나 한번 제대로 배워보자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언제든 여기 연락처 올려놨으니까 번호로 연락 주세요. 아무렇게 연락 주십시오. 뭐 차트 아니면 포인 숫자 1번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시면 우리 진짜 지는 투자가 아니라 이기는 투자를 한다는 마음으로 정말 멋지게 한번 해보자고요, 여러분. 아시겠죠? 하여튼 네, 여러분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또 너무나 감사하고요. 진짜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